안녕하세요. 최영삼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집이에요. 여기 강화도에 오셔서 부부가 두 분이서 같이 전원생활을 하시기에 딱 좋은 집인데 아주 탄탄하게 잘 지은 집, 예, 벽돌조의 바로 이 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 보세요. 슬라브 위로다가는 슬라브 지붕으로다가 되어져 있고, 그래서 지금 벽돌로다가 외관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져서 건축이 되어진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이 좋은 점이 토지가 넓어요. 토지가 집이 있고 또 밭까지 딸려 있습니다. 집하고 밭하고 해서 209평, 토지 209평이면 전원생활로 충분하게 여가 시간도 활용하실 수 있고 이런 크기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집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매매 대상은 지금 예전에는 여기가 돼지우리로다가 쓰셨는데 지금은 뭐 그런 것들을 키우지 않으니까요. 요거는 쓰실 때 조금 부수시고서 깨끗하게 정리해서 쓰시면 되고요. 요거하고 요 옆쪽으로다가 축사 옆에, 그러니까 여기가 창고입니다. 창고 그리고 집 그 뒤에 또 자그마한 주차 공간하고 보일러실이 딸려 있어요. 그리고 요 밭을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 구거 있는 부분 요쪽부터 전체로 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요 건물 포함입니다. 그리고 요 나무 있는 데까지 배나무 같아요. 저 배나무 있는 데까지로다가 밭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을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때 내부가 충분하게 보여드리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 다시 한번 왔습니다. 이 공간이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 대문 앞쪽에 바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으로 깨끗하게 되어져 있죠. 여기가 보일러실인데 이쪽까지 상당히 넓습니다. 이거는 심야전기 보일러예요. 여기는 이 난방을 전용으로 하는 심야전기 보일러가 있고요. 여기 안쪽을 보시게 되면 분배기하고 온수로 다 쓰시는 온수기 통이 있습니다. 이것도 심야전기로 다 활용을 하고 계세요. 원 대문은 저쪽인데 대문은 잠겨 있고 해서 제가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네, 토지가 209평. 예, 그런데 가격이 1억 7,500만 원. 예, 상당히 혹하는 가격이지 않습니까? 내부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수도가 있어요. 여기서 수도 쓰시면 되고요. 여기 창고입니다. 창고가 대략적으로 다 20평 정도 돼 보입니다. 이 집에 또 좋은 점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서 좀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점이 뭐냐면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정류장이 여기부터 집에서부터 100m가 채 안 돼요. 여기가 오래된 마을이라 전체적으로 가구수가 상당히 많아요. 건평이 34평입니다. 내부에 들어오시게 되면 방이 3개 하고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대략적으로 보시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이 있고 양쪽으로다가 해서 방, 그리고 안쪽에 방 해서 방 3개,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실을 한번 보실까요? 거실은 앞에 딱 남향으로 다 되어져 있어요. 지금 여기 창이 있고, 예, 요 바깥쪽으로다가 샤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향 쪽으로다가 거실 창이 나 있어요. 그리고 거실 옆으로다가 이 공간이, 예, 방이 넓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은 방 3개가 사이즈가 다 큽니다. 여기는 안방보다는 작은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쪽은 여기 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서랍식으로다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에다가 이불장으로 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입니다. 싱크대는 이게 좀 싱크대는 새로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신식으로다가 싱크대만 교환을 하셔도 집이 달라 보이는 그런 집을 꾸밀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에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지금 여기서 뭘 해도 괜찮아요. <laughs> 지금 냉장고도 한 3개 정도는 더 들어올 수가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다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욕실 보실까요? 욕실에 욕조 하나를 놓아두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도 남향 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어요. 이 안방에는 자그마한 그 옷장으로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집, 예, 급매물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강화도 하점면 망월리라는 곳입니다. 토지가 209평이고요. 건평이 34평입니다. 방이 3개니까요. 아이들이 왔을 때나 아니면 어르신을 모시고 사시는 집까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집으로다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집, 예, 보러 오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